자, 그리고 보십시오. 2016년도에 공람을 하고 난 뒤에 갑자기 신속통합기획 방식이라는 그 오세훈표 재개발 재건축이 나왔어요. 그 특징의 첫 번째 한 가지가 뭐냐? 기본 원리가 그겁니다. 2종이면 3종으로 올려줄게. 7층 이하의 높이에 대한 규제를 내가 30층, 50층 올려줄게. 대신에 뭘 한다는 말입니까? 많이 올려준 만큼 땅을 좀 줄여서 좀 기부채납하고 대신에 좀 높게 지으라는 뜻이에요. 근데 한 가지 특징이 뭐냐? 신속통합기획 방식은요, 공공기여라는 단어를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즉 공공성이라는 게 뭘까요? 재개발은요, 이 성질 자체가 공공성이 있다 보니까 재개발은 법적으로는 무조건 의무적으로 임대주택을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정비사업에 보면은 재건축은 임대주택에 대한 뭡니까? 의무 조건이 없어요, 원래. 근데 이번에 신속통합계획 방식은 뭐냐? 종상향해주고 높이 올려줄 테니까 공공성을 기여해서 인근 지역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공공성을 해서 잘 사는 동네에 세입자와 같이 살 수 있도록 임대주택을 건립하라는 부분이 큽니다. 그 한 가지 예를 들면요, 그와 비슷한 성질이 뭐냐면 모아타운 아시죠? 모아타운 같은 경우도 2종 일반 주거지로서 가로주택밖에 안 되는 사업을 모아타운이라 이름을 붙여가지고 종상향을 2종에서 3종 해주고요. 그리고 높이 규제도 15층에 있던 거를 25층까지 올려줬어요. 그 대신에 뭡니까? 전체 세대수에 증가되는 세대수의 50% 임대주택 짓다 보니까 말 그대로 임대주택의 비율이 너무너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저희만 아니고 1구역, 2구역, 3구역, 4구역, 5구역 해서 이 전체 지역이 신속통합기획 방식으로 진행되는 바람에 한강변 앞에 있는 이 라인들은 임대주택만 해도 한 3,000세대가 만들어질 곳이에요. 근데 제가 정비사업을 해보니까요, 여러분들 재건축 1년 만에 끝납니까? 2년 만에 끝납니까? 우스갯소리로 제가 부산에 있는 12층짜리 중층 재건축을 해보니까요, 제가 처음 일하러 들어갔을 때는 막 결혼하고 들어갔어요. 근데 이주 나갈 때 되니까 애가 몇 살인가 아십니까? 13살이 되어 있더라고요. 말 그대로 이 재건축 사업은 부동산 시장 경기 흐름에 따라서 중장기로 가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 한 번에 만들어지면 50년, 70년 갈 아파트가 뭡니까? 임대주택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는 공공성에서는 좋겠지만은 기본적인 우리 조합원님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그렇게 저는 좋지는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보십시오. 그래서 지금 자 서울시와 이게 조합 쪽에서 말하는 부분을 보니까 자 보세요. 2종에서 3종 가면서 사람이 3,800명, 4,000명 살고 있다가 5,800명 됐어요. 그러면 차도 많이 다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당연히 도로가 넓어지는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내 땅에서 아파트 지을 수 있는 공간을 도로로 내준 만큼 저희들은 인센티브를 받아가는 건 기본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보고 놀랬던 건 뭐냐. 자, 우리 가이드라인을 안 지켜주면 말 그대로 보행교를 안 지어주면 용적률도 낮추고 그만큼 우리 땅 중에서 1630평을 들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요, 이 그림을 잘 안 보시겠지만 그 덕계공원이라든지 보행교 이런 부분에서 토지에 대한 뭐 그 기부 체납 그리고 현물 출자에 대한 기부 체납 해서 다른 데 공공기여도 5에서 10%보다는 저희가 7% 이상 많이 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많이 내줬으면은 더 큰 수익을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솔직히 딱 이것만 봐도 알죠. 높게 짓죠. 35층 짓는데 이때 공사비가 1,000만 원 정도예요. 50층이면 공사비가 얼마일까요? 1,500 정도예요. 그러면 같은 4,000세대를 짓더라도 공사비를 우리는 1,500 주고 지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한 500세대나 800세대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임대주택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임대주택은 얼마에 팔까요? 1,500에 팔까요? 그렇게 못 팝니다. 표준 공사비로 해서 실제 들어갔던 공사비보다는 현저하게 낮게 판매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조합원님들은 10년 동안 열심히 기다렸다가 경기에 따라서 진짜 웃을 때도 있고 울 때도 있는데 말 그대로 임대주택 지으신 분들은 운만 좋으면 들어갔다가 10년 지나고 일반 분양 받아버리면 조합원님 10년 동안 기다렸던 의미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재건축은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가격에 대한 정책이고 그 중에서도 1번이 조합원님에 대한 분양가를 낮춰서 추가 부담금을 줄이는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 올려주시고요. 자, 그리고요, 제가 법을 찾아보니까 정비사업의 임대주택 및 주택 그 규모별 건설 비율 보면은 저희들은 재건축에는 임대주택이라는 단어가 연결이 안 돼요. 그 대신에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기 위해서는 임대주택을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주거 전용 면적 확보다 작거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주거 전용 면적보다 작거나 30%까지 이상 좀 증가할 경우에는 임대주택을 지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 누르시고.